네, 이천만 원에 바로 네, 출고 가능한 네, 중고 세미 캠핑카입니다. 네, 카니발 차량이고요. 이천십칠 년 유월, 아, 구월식입니다. 구월식이고 여섯 명 탑승 가능하고요. 세미 캠핑카예요. 자, 상세 스펙 좀 보여드릴게요. 칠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 이 차량은 데일리 차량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여섯 명 탑승 가능하기 때문에 뒤에 시트를 젖히면 평탄화가 됩니다. 거기에 무시동 히터 디투 들어가 있고요. 인산철 배터리가 삼백십 암페어 들어가 있습니다. 삼 열 침대형 시트, 네, 이 열 회전, 좌우 공간 레일까지, 네, 천정형 티비까지 들어가 있고 전체 퀼팅 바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랜드 카니발이고요. 네. 자, 인산철, 인버터, 네, 이 열, 사 열 시트까지 이천만 원의 이 차량 한번, 아, 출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측면을 좀 보여드리면, 네, 이렇게 운전석까지는 순정 그대로 가죠. 근데 이 열이 이렇게 회전이 됩니다. 뒤보기도 되고 앞보기도 되고 회전할 수 있고요. 그리고 삼 열을 폴딩을 하면은 뒤쪽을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렇게, 네, 이게 폴딩 되면서 앞으로 평탄화가 되고요. 삼 열이 시트가 침대가 됩니다. 그리고 무시동 히터와 배터리까지 장착되어 있어서, 아, 주중에, 어, 데일리 카로 쓰면서 주말에는 차박 차량으로, 네, 손색이 없는 카니발 이천만 원에 지금 중고 캠핑카로 남양주 전시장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전화 주십시오.